이어서 팔백 미터 남자 초등부 오 학년 선수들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강길환, 조승현, 이서후, 김리우, 이종빈, 권서우, 이서준, 강은찬 선수가 뛰게 됩니다. 남자 초등부 오 학년 선수들의 리스트가 소개가 됐고요. 강길환 선수와 조승현 선수, 또 이서우 선수, 김리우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봉동, 예, 봉담초등학교의 이종빈 선수 오 번 레인에 소속됐고요. 육 레인에는 권서우 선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덟 명의 선수가 아닌 열 명의 선수가 뛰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아, 네.
총 열 명의 선수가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어, 칠 레인과 팔 레인에는 각각 두 명의 선수들이 출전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구 번과 십 번 최은우, 안태준 선수도 배정받았습니다. 선수들 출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팔백 미터 경기는 백이십 미터 지점까지는 자신의 코스로 달려야 되고요.
예.
자, 백이십 미터 지점에 마련된 꼬깔콘을 지나야만 오픈 코스로 접어들 수가 있거든요.
자, 본인의 separate 코스대로 달려줬고요. 이제부터는 선수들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오 학년, 어, 우리 선수들은 어떠한, 어, 레이스를 펼치게 될지 여러분들도 끝까지 응원하면서 지켜보시고요. 자, 육백 미터가 지나면 과연 어떠한 선수가 금은 동메달의 주인공이 될지 드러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질주하고 있는 선수들, 워낙 비가 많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예, 우레탄 트랙이 흥건하게 젖어 있는데요. 그 트랙을 성큼성큼 넘어서고 있습니다.
네, 자, 초등학교 오 학년, 어, 남자 경기는, 어, 훨씬 더 박진감 넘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리 싸움도 굉장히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열 명이라는 많은 선수들이 뛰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선점하는 과정에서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이종빈 선수가 앞에서 페이스를 잘 리드해주고 있거든요.
예, 강길환 선수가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바퀴를 알리는 종소리가 울릴 텐데, 자, 한 선수가 지금 치고 나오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먼저 앞쪽으로 나가는 선수가 보이고 있는데 어, 이서후 선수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스몰 넘버 삼 번을 달고 있는 이서우 선수가 먼저 스퍼트를 시도했거든요.
예.
자, 과연, 어, 빠른 스퍼트가 성공으로 이어지게 될지 또는, 어, 다른 선수에게 추월을 허용할지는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반을 뛴 이후에 이서후 선수가 빠르게 칼을 꺼내 들었고요. 이어서 쫓아가고 있는 많은 선수들, 아직까지는 큰 차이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서우 선수의 스퍼트가 좀 빨랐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얼마든지 추월을 허용할 수도 있거든요.
예. 자, 추월을 시도하고 있는 김리우, 김리우 선수가 이제 치고 갑니다.
아, 네. 결국 김리우 선수가 멋진 역전을 해주면서 어, 강한 스퍼트를 해주고 있는데, 자, 이와 같은 순서가 그대로 끝까지 진행이 될지 막판에 또 어, 재역전이 일어날지는 다시 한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네요.
예. 우선은 이서우 선수도 기회를 노리고 있고 삼, 사, 오위권 선수들도 부지런하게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김리우 선수가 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려주고 있기 때문에 금메달은 충분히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 분 삼십오 초가 지나고 있고요. 김리우 선수, 김리우 선수 그대로 통과합니다.
네, 자, 김리우 선수가 이 분 삼십구 초로 골인을 했는데요. 자, 안타깝지만 사 학년부보다는 기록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마지막 선수까지 들어오고 있는 상황. 악천후 속에서도 끝까지 레이스를 보여줬던 선수들. 용마초등학교 김리우 선수. 아, 양궁 세레모니인데요.
네, 용마초등학교의 김리우 선수가 어, 이백 미터 지점에서 추월을 하면서 멋진 스퍼트를 해줬기 때문에 자, 당당하게 오 학년부에서 금메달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 네. 그리고 최후, 최윤호 선수가 지금 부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손목을 잡는 걸로 봐서는 저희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어, 넘어졌던 것 같거든요.
네. 아하. 최윤호 선수는 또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고요. 용마초등학교 김리우 선수가 행복한 미소로 우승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손목을 잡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어, 넘어질 때 어, 손으로 어, 땅을 짚었을 때 충격이 있었거나 또는 다른 선수에게 부딪혀서 어, 손목 부분에 강한 통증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예.
자, 어떠한 상황인지는 혹시 리플레이 장면이 나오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마초등학교의 김리우. 어, 시작부터 자신감이 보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결연한 표정.
자, 짧은 머리를 한 김리우 선수가 어, 정말 멋진 역전극을 펼쳐줬는데, 자, 김리우 선수가 어떠한 모습으로 달리는지 저도 다시 한번 리플레이 장면을 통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우선은 초반에는 이 중위권 쪽에서 뛰어줬던 김리우 선수였는데 한 바퀴를 지나가는 상황에서부터 순위에 많은 지각 변동이 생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사실 김리우 선수가
예.
이서우 선수가 치고 나갈 때 뒤쪽에서 바짝 따라붙으면서 결국 이백 미터 지점에서부터 강하게 치고 나가면서 멋진 역전극을 펼쳐줬죠.
그렇습니다. 결국 같은 학교 소속의 김리우 선수와 이서우 선수가 일, 이 위 들어오게, 아, 다른 학교였군요. 용마초등학교의 김리우 그리고 심곡초등학교의 이서우 선수 일, 이 위로 들어왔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일 위를 향한 활시위를 제대로 당겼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멋진 역전극을 펼치면서 금메달을 차지한 김리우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계속해서 열심히 노력한다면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실업 무대에서도 어, 김리우 선수가 멋지게 활동하는 모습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위부터 팔 위까지 김리우, 이서현 어, 선수를 비롯해서 강길환, 이종빈, 안태준, 강은찬, 권서우, 조승현 선수가 들어왔고요. 또 이서준 선수까지 구 위로 들어왔는데 최은호 선수가 큰 부상이 아니기를 다시 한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